예, 네.
제가 아니에요. 제가
뭐야, 잠깐만.
미안해요.
왜?
이게 되네?
아니 혼자 살라고
나가서 뭐해요?
옆으로 나가네.
<laughs>
저기 저거. 야, 너 혼자 살면은 뭐 깰 수 있을 것 같아? 뭐 어이없네 이 녀석.
와, 공대장 인성.
진짜 어이없어.
아니. 살긴 해야지 그래도.
저 힐러적인
와, 어이없어. 아, 왜? 아, 죄송.
탱 쓰세요. 탱 쓰세요.
잘못.
아이.
뭐야. <laughs> 잠깐만.
이게 안 되네.
왜 두 개나?
날래게 갔는데 안 됐는데?
안 돼!
아이고 나만 죽었네. <laughs> 이씨 나는 생존기 다 눌렀는데.
죽기 전에 죽으면 돼. 아, 안 돼, 안 돼, 미친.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한 틱 더, 한 틱 더, 한 틱 더, 한 틱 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무적기 있어, 무적기 있어. 탱커, 탱커 무적기 있어.
한 명은 죽어.
맞지 마, 맞지 마.
저희 1, 1, 1, 1, 1, 1, 1.
아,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좀 해봐. 뭔가 해봐. 도끼 좀 휘둘러봐. 진짜 다행이다 진짜.
어떡하지? 좀 단단하게 가보셔야겠는데요?
야전이 없긴 한데.
아이고, 8주 차인데 설마 댐감이 없어 죽겠어.
와,
가야 되겠다. 아프네.
폐 아프네.
아, 안 되네.
8주차도 아프네.
8주차도 아프네.
날개 가져와!
날개 가져올까요?
아, 날개 있었으면.
날개 여기서 쓰나?
여기 있었어.
네, 날개
써요.
아, 그러면 진짜 전사여서.
날개 가져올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2시간에 끝났다. 너무 힘들어.
뭐 나왔지? 와우.
Let's dance. Are you okay?
지금 잠깐만요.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보여. 잠깐만.
위.
아, 안 보여.
아래였던 것 같은데? 위.
어디야, 어디야?
왼쪽.
아,
아래. 오른쪽.
누가 우리를 암살하려고 했어. 물론 암살된 건 그뿐이지만. 안타깝다.
내가 아마 멀리일 것 같은데.
내가 가까이. 죽어라, 온별.
왜요?
아니.
갑자기 왜?
이제 공대장 공대 끝났다고 지금 공대장 죽인 거야 이제?
아니요, 제 근처에 가장 가까이 보여진 게 온별이라서.
아,
뭐 저예요.
아, 죽어라, 란디님.
용기사 건보.
네.
에?
공대장의 소임은 다 했으니 죽여도 되긴 하지만.
너무
그건 안 돼요.
사람들이 점점 미쳐가는군요. 조심하세요. 저 열 축적 걸려 있습니다.
아,
그걸
언제든지 님들을 죽일 수 있다.
절대 온별은 조심해.
나머지 사람은 무슨 잘못이죠?
나가야 돼요.
아우.
네, 무슨 소리야?
이걸 고양이 한 마리 사네.
아야.
어.
탱커를 살았다.
위로 올라오세요.
못 올라가.
올라오게.
강글님 너무 방금 안타까워 보였어.
야.
이동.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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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어디 보자.
혹시 모르시는 것 같아서 스페이스바를 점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동하는 거 보시고.
와.
뮬님의 열받음 수치가 최근 향상했는데?
일어나?
날아간다.
제발 제발 제발.
번개 빼고 번개 빼고요.
번개 빼고. 제가
홍마님 저 왼쪽이요.
그냥 공 낄까요?
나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냥 낄게요 안전하게.
어머 왜
맞는데? 안전하게가 맞았네? 안돼, 개 아파. 다들 들어와. 야권 안으로.
아니
안전하게
잡아요. 네, 잡았어요.
됐다, 됐다.
어떡해.
네네네.
잘못 왔나?
난 왜 이렇게
난 탱피나.
킹킹 소리 나는 거 아니지?
헛소리에도 열심히 리딩해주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저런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 돼,
내가 헷갈려서 그래요.
아,
피나님이
내가 헷갈렸다니까 이렇게.
어?
망했다.
아니야.
어?
망했어요?
아!
아, 괜찮구만.
그러니까.
피나님한테 정교 걸면 어떡해.
제가 종교를 넣어서 그만.
냉?
원래?
아.
뭐야?
뭐야?
아니 뭐 두 명이 죽어?
아, 죄송 죄송.
와우.
그래, 리트 두 번 할 거 한 번만에 압축해서 했다고 생각하자. 빨리 가시오.
아니, 갔어요.
네.
벽에 붙으시오, 벽에.
참, 그거 까다로우시네 이분.
팽이리 줄. 어, 쳤다, 쳤다.
왜 안 써줘?
Let's go.
아야.
저한테 뭐라 그래서 바로 안 써진 거예요.
리얼 키키.
아니 뭐 얼마나 <laughs> 연기사가 딜컷 해드렸어요.
정말 고마워요.
아, 너무 당신은 최고예요.
한번 4층 올리죠.
왜 그렇게 그렇게까지?
왜 그래요? 괜찮아 괜찮아. 나 온별은 잘 온별은 아주 좋은 용기사야.
아, 또
나
맞아요. 당신은 정말 멋진 용기사예요.
여태까지 저희를 위해서 항상 그 뭐냐 일단님도 써주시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스네스를 올려주시고
정말 찌르는
정말 고마운 용기사예요.
벨제분 오위치나봐.
아, 좀 같구나.
절단이에요.
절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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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단.
절단.
뛰는 중.
머리 보세요.
머리 보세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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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케이 나이스.
어떻게 공대가 주차가 가면 갈수록 산만해져.
지능 떨어지고
본인 아님?
그러니까 나도 포함.
본인 포함 아님?
본인 포함.
그냥 드실 분은 드시고 안 드실 분은 드시지 마시고. 네. 지나간 일입니다.
지나간 것은
때렸다. 퓨.
지나간 대로.
진짜 끌려가신 줄.
이게 포디킹 그런 거죠? 그냥 뭐 나올까?
뿅.
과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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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니, 뭔 창이야.
아 저희 생각해보니까 사진 찍었었는데.
아, 그래요?
사진? 아, 1주차 찍었잖아.
나갔는데.
됐어, 됐어.
맞아.
아이 뭐 그렇군요. 어쩔 수
훈화 말씀 잠깐 있겠습니다.
음.
일단 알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을게요.
없 <laughs> 들리다.
고생하셨어요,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